안녕하세요, 대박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비트코인의 상황과 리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댓글창에 응원의 메시지 딱 두 글자 대박 이렇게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야기 드릴 부분이 좀 많은데 현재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현재 스팀 달러가 팔십 퍼센트 이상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거래대금이 이조 팔천억 원에 달하고 있고, 지금 시장에서 우리는 어떤 전략을 가지고 가야 하는지 굉장히 중요한 지표 발표 일정과 업비트 출금 제한은 왜 일어났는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잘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계좌에 플러스로 전환시키는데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럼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 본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엑스알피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네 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이 파란색 선까지 내려왔고, 강조해드린 부분이었던 요 삼천육백 원대가 요게 깨지게 된다면은 엑스알피 좀 굉장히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다음 지지선이 요 삼천백 원 선이기 때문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내가 이거 꼭 가져야겠어가 아니라면 일단 홀딩하고 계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장기 투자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삼월, 길게는 사월 중순까지 좀 기다려 보시면 결국에는 자기 자리를 되찾아갈 거니까 마음을 다시 한번 다지시고 일상생활 하시면서 지켜봐 주시면 될 것이고, 일단 업비트와 빗썸 한국 거래소만 사용하시는 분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부분이긴 합니다만 해외 거래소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셔야 할 부분이고, 입출금 제한 공지가 뜨면서 이 업비트가 망하는 거 아니냐, 영업정지 당한 거냐 이런 헛소문을 믿는 분들이 많아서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이낸스, 비트겟 이런 대형 거래소와 입출금이 한시적으로 제한되면서 별도의 안내 메시지 없이 정상화될 예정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명 환치기 하는 사람들을 잡아내겠다라는 거고, 현재 김치 프리미엄이 꾸준하게 붙어있는 상황이고 심할 때는 십 퍼센트 가까이도 붙기 때문에 국제법상 위반되는 이 환치기를 잡아낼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더라도 적게는 사 퍼센트, 심할 거는 한 십 퍼센트 이게 넘는 이런 김치 프리미엄이 붙어있기 때문에 현재 대형 거래소를 제외한 모든 곳은 너네 이 메타마스크라는 지갑을 들려서 이동해 이러면서 전부 추적하겠다라는 것 같은데, 막 그렇게까지 겁먹을 필요는 없으시고 방법 또한 한 삼 분 정도만 하면 전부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시간이 있으실 때 천천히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요 지표 발표가 예정인데 십이 일이죠. 다음 이번 주 수요일 밤에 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현재 트럼프의 관세 전쟁으로 인플레이션이 상승할 것이다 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지만 중국을 제외한 캐나다, 멕시코와 합의를 하면서 한 달 동안 유예를 했고 예측 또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로 생각보다 안정적일 것이다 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일 실제 예측치보다 더 낮게 영 점 일, 뭐 영 점 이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이 비트코인 가격은 십만 달러를 뚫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 하나로는 일억 육천만 원을 뚫고 올라갈 수도 있을 겁니다. 실제로 관세 전쟁을 시작한 이후 대부분 나라에서 백기를 들고 항복을 하고 있고 중국은 엄청나게 공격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번 달 발표만큼은 긍정적으로 보낼 수 있을 것이라는 예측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시황이 돌아가 준다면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십이 일에 어떤 발표가 나오느냐에 따라 암호화폐 시장은 바로 영향을 받아서 변동성을 가져갈 거니까 잘 지켜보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리플의 뉴스를 좀 짚고 넘어가면 현재 이 코인베이스에서 엑스알피 거래량이 구천육백사십 퍼센트가 증가하면서 사억 삼천팔백만 달러라는 거래량이 나왔는데, 이건 개미들이 할 수 없는 금액으로 보이고 전부 세력들이 현재 포지션을 잡기 위한 조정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이렇게 갑자기 리플에서 포지션을 재조정하고 매집을 하고 있는 이유는 리플의 이티에프가 사실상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세력들이 먼저 저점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이고, 앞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과 시월에 신청되었던 이 비트와이즈와 카나리에서 제출한 에스 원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가 이미 통과가 되고 그 다음 단계인 십구 다시 비 사 이 북미 최대 상품 거래소인 씨엠이 그룹에서 이 다음 단계를 신청하면서 이미 일 차 심사인 이 에스 원이 통과가 되었고, 그 다음 단계인 십구 다시 비 사 이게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서 진행만 된다면 전 세계에서 보다 많은 투자를 받을 수 있고 그만큼 수급이 들어올 것이라 현재 고래들이 앞다투어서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 말은 리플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게 하고 지금인 이 삼천육백 원인 요 선을 지켜야 된다는 말입니다. 현재 완벽하게 뚫리지 않았지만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완벽하게 승인이 나지 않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재 기대감으로 인해서 조금 조금씩 반등을 하면서 조정 기간을 가지고 있고, 만약 요 삼천육백 원이 깨져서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이티에프 승인이 나오게 된다면 바로 상승을 그려주면서 이런 폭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많이 기대들 하고 계실 텐데 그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정확한 타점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메이저 코인들이 전망과 리플 뿐만이 아니라 저런 다른 종목들도 같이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혹시 보유 종목들 좀 같이 좀 물려있는 상황이다, 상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오팔사 일삼일구 대박 이렇게 보내주시면 바로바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삼재 삼천 명이 넘는 분들이 정보 타점 공유받고 계시고 실제로도 수익을 보고 계셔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 그리고 밑에 여기 이거 좋아요 버튼 좀 많이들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힘이 나서 더 좋은 종목들 더 많이 추천드릴 수 있으니까 입장하시면 보일 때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 지금 영상에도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십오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지속적으로 돌파를 시도했지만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현재는 지지부진한 상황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언제쯤 돌파가 나오냐 이렇게 물어보시게 되면 저는 단기간에 일주일 안에 돌파가 나올 것이다 라고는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기존에 계속해서 설명했던 부분이 있죠. 바로 일봉으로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이 분홍색 선 라인 요 안에서만 계속 움직여주면서 천천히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강점기, 즉 비트 시즌에서는 좀 천천히 지켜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의 이 현금 보유량을 많이 늘려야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같이 담아가실 수 있을 테니까 정말 열심히 정보 분석해서 항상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로 이렇게 하락을 피하시는 분들, 물려 있다고 해서 흔들리지 않으시는 분들, 그리고 이번에 공유해드린 이 유엑스 링크로 수익을 보시게 되면서 하락장에 좀 단비를 맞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보통 이런 분들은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셨고 좀 늦게 들어가신 분들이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셨는데, 여러분들도 이 수익 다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무료로 정보방 운영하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저 구독과 좋아요 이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수익 나신 종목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는 충분하니까, 지금 물려있는 종목 있으신 분들, 리플 타점 궁금하신 분들 공일공 오오팔사 일삼일구 대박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 공유 바로 해드리고, 원하시면 요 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도 보내드리니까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 힘드신 분들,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연락 주시면 되고, 혹시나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 금전 요구 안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바라고 있으니까 사칭주의 하는 거 잊지 마시고 공일공 오오팔사 일삼일구 이 번호로 대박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 많은 분들이 좀 물어보십니다. 도대체 코인 시장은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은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역시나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세력들의 맥점자리, 뭐 지지선 구간 요런 거 체크해 놓고 떨어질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조금씩 모아나가는 전략, 이거 취한 게 가장 유리하고, 단기로 고점에서 팔고 다시 내려왔을 때 계속해서 모아나가는 전략, 그리고 나는 길게 한방 크게 먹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처럼 조금 조금씩 내려올 때 계속 매수해두는 습관, 가지셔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요런 게 선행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뇌동매매 안 되고 비중 백 퍼센트 들어가는 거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비중이 몇 퍼센트 들어가고 뭐 일 차, 이 차, 삼 차 요 매수는 어떻게 진행해야 되나요? 물어보시는데, low risk high return을 노리는 투자를 모르시고 그냥 투자하신 분이 많다라는 거지만, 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있는 거고, 이번에 프로젝트까지 준비했습니다. 투자가 어렵고 나는 손실만 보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좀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야 하기 때문에 엄청난 인내심이 있어야 하고, 트럼프가 이번에 만들어갈 불장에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로 보고 요 이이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프로젝트를 하는데 지금 모집하는 이 기 인원은 이백만 원으로 이억을 만들자, 이런 프로젝트를 준비했고, 중단기적으로 빠르게 시드 모아나가실 수 있게 해드릴 것이고, 다가오는 불장에서 적은 돈으로 이십 배, 삼십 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게 허무맹랑한 소리로 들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는 도지, 솔라나, 페페, 시바이누 크게는 이만 프로, 적게는 천육백 프로 이렇게 상승한 코인들이고, 이 코인 시장에서는 이십 배, 삼십 배 수익을 보는 게 가능한 시장이라는 거고, 이 도지코인의 초기 투자자들은 백 달러로 십이만 달러를 벌었고, 시바이누는 팔천 달러를 투자해서 오십이억 달러를 벌어낸 이 투자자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라나나 페페는 입이 아플 정도인데, 하지만 누구나 보유하고 있는 이런 코인들에서는 이십 배, 삼십 배 수익을 기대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고, 급등 예정인 코인들을 미리 포착하고 매수해서 변동성이 나올 때마다 미리 수익 실현을 해야 부자가 될 수 있는 시대이고, 그게 가능한 시기는 지금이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지금 암호화폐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적기인 이유는 이천이십오 년 올해 한 해만큼은 트럼프가 암호화폐 시장을 불장으로 만들 수가 있고, 역사적으로도 미국 대통령 선거 후에 엄청난 불장이 계속해서 찾아오면서 항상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했었습니다. 심지어 이번에는 앞서 대통령들과 다르게 트럼프 이 기는 확실하게 자신은 암호화폐 대통령이라면서 암호화폐를 밀어주겠다 선언했기 때문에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되었을 때는 폭발력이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엄청날 것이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은 부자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모든 코인들이 상승하는 그런 시장은 아닐 거고, 올라가는 퍼센트도 전부 다를 것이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 관련 이슈, 세력들의 존재 유무, 코인의 스케줄, 정부 정책 이런 거 전부 체크해서 종목을 선정할 것이라 정말 소수의 정예분들만 모실 생각이고, 여러분들이 트럼프가 만들어갈 이 불장에서 이번에도 그냥 구경만 하시다가 아 그때 살걸 하면서 후회하실까봐 제가 이미 폭등이 얼마 남지 않은 이 트럼프 코인까지 찾아놨고, 최소 이십 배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딱 이백 명만 이백만 원으로 이억 만들기, 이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급등 예정인 코인들을 매매 진행하는 거 직접 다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대로 따라오시면 수익 보실 수 있게 계속해서 타점 공유해드릴 거고, 백 퍼센트 무료로 비공개 텔레그램에서 정보를 드릴 거니까 정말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투자 컨셉은 곧 시작된 불장에서 순환매를 돌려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사용할 계획이고, 정말로 지금까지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엄청난 시즌이 될 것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암호화폐라는 이름에 겁먹고 스캠이다 의심하시는 분들은 지난 십 년간 암호화폐가 어떤 식으로 변해왔고 지금은 어떤 신뢰를 받고 있는지 조금만 찾아보셔라도 지금 암호화폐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바로 아실 수 있는 건 팩트니까, 정말 경제적 자유, 노후 준비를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하셔서 제가 매도 매수하는 거 전부 실시간으로 보시면서 똑같이만 하셔도 올해는 정말 풍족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오팔사 일삼일구 숫자 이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일 기 때 같이 진행하셨던 분들이 좀 많이 참가하셔서 지금 자리가 서른 자리 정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꼭 종목 공유 받으셔야 하는 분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공일공 오오팔사 일삼일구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천이십오 년 이이이 프로젝트 바로 참가가 가능하시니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물러나겠습니다.